네, 우리가 그 가정과 교회는 늘 동일한 원리 위에서 움직이고 있죠. 가정과 교회만이 하나님 이 땅에 주신 하나님의 제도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그것은 일을 위해서 만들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네. 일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특별히 뭐 교회 같은 경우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그때 내 제자가 되고 너희들이 제자가 되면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를 알면 진리 안에서 자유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또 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같이 서로 사랑하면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아 이게 제자구나 이게 교회구나 알게 될 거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뭐 너희들이 열매를 많이 맺어라. 열매를 많이 맺으면 너희들이 교회라는 걸 알게 될 거다. 제자임을 알게 될 거다. 또 그 말씀하기 전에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단순한 어떤 세상이 말하는 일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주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존재론적인 변화를 일으킴으로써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패턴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관계를 맺는 그런 관계적 존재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을 하라 말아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조직이 위계 질서를 가지고 만들어내는 패턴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그냥 사랑하면 섬김이 흘러 넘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누군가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정으로 돌아가지 않잖아요. 제가 자주 하는 얘기지만, 야, 일이 회사 일 끝나고 나서 이제는 가정사역의 시간이구나. 그렇게 집으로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집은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가는 곳이고, 교회는 사랑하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으로 채워지는 곳이 가정이고 교회여야 한다는 뜻이고, 정말 사랑이 흘러넘쳐서 섬김이 되어야 하는 곳이 가정과 교회라는 뜻이란 말이죠. 따라서 그것은 하나의 섬김이고 삶의 형태이지 일이라고 규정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따라서 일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 그러면 이미 그것은 우리가 말하는 가정이나 교회 본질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것을 뜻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랑은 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일 좀 해줄게 그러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교회가 오늘 이 시대에 이렇게 너무 사역 중심으로 흘러가는 것도 목회자들이 경계해야 할 일이지만 성도 자신도 사역이 내한테는 과중한 부담이다, 내가 은혜가 느껴지지 않는다 할 정도는 본인이 과감하게 멈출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체면 때문에, 또 내가 직분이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가다가 꼭 사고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요? 예, 나사라는 게 기름이 없으면 나중에 나사가 겉돌기 시작한다고요. 우리의 사역이 어느 순간 은혜가 없으면 겉돌기 시작하는 것이죠. 습관적으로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기쁨도 없고 그리고 열매도 없는 그런 때를 만나는 것이죠. 따라서 교회가 크고 작고를 떠나서 일이 너무 많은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고, 또 일 때문에 바쁜 사람은 결코 지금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것, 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잘 이렇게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이 없어서가 아니라 일에 묶여서 일이 부담이 되어서 일 때문에 신앙의 어떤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은 반드시 멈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과 함께 단 둘이서 회복되는 시간을 충분히 갖고, 그리고 또 다음 사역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겠죠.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가 땀을 흘려야 먹고 산다고 하심으로 죄인된 우리가 이 땅에서 그냥 살 수 없다는 것 잘 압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우리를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하셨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누구도 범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께 달려가는 자유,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는 자유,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드리는 자유를 허락받은 존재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일이 부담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일 때문에 정말 우리의 신앙이 병들지 않게 하시고 사역 중독이 마치 좋은 신앙처럼 비춰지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 주님 안에서 마음껏 자유하는 것이 향기로운 섬김과 교회의 아름다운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